바바 이즈 유 시작합니다. 인트로 비디오 보고 나서 시작하죠. 자, 여기까지가 인트로였고요. 지금 보면은 네 가지가 생겼죠. Baba is you, 그러니까 바바는 당신, 그게 저고요. Flag is win, 그러니까 깃발을 먹으면은 이기는 승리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wall is stop, 뭐 벽에 닿으면은 안 움직여지는 뭐 그런 건가? 그리고 rock is push, 바위를 밀 수 있다는 거죠. 벽에 한번 닿아볼까요? 그건 아니네요. 그냥 뭐 벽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얘기인가 봐요. 그러면은 바위를 밀고 첫 스테이지를 clear 해봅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뭔가 마리오 같은 구성이네요. 1레벨 어디로 가야 하오? Baba is you, wall is stop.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Wall is stop이었잖아요. 이 stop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wall은 더 이상 stop이 아닌 거죠. <laughs> 이런 게임입니다. 이런 게임. 자, 그리고 이제 깃발을 먹어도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지금은 깃발을 먹어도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왜냐? Flag is win이 아니기 때문에 깃발을 먹어도 아무 효과가 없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죠? 이 flag를 여기다 붙이면 되겠죠? Flag is win을 만든 다음에 깃발을 먹어주면 clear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가 열렸네요, 레벨이. 차례차례 가볼게요. 자, 이제 레벨 2입니다. 제가 어딨죠? <laughs> 여기 보이세요? 자, 지금 보면은 왼쪽 하단에 Wall is you라고 돼 있어요. Wall is you. 그러니까 내가 벽인 거죠. 내가 벽인 건데, 그리고 flag is stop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stop을 한 칸 옮겨줄게요. 그러면은 이제 flag를 밟고, 깃발을 밟고 지나갈 수가 있죠. 그리고 Baba is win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만들어 볼게요. Baba is win 했는데 아니죠. 지금 이 wall is you에서 you를 밀었더니 game over가 됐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니까 컨트롤할 대상이 없어졌다는 뜻이죠. Wall is you. <clears throat> 그러니까 you가 없어지면은 이렇게 game over가 됩니다. 이 점을 명심하면서 얘를 가져가 볼게요. Wall is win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제가 벽이면서 승리도 되는 거죠. 그리고 오른쪽 밑에는 뭐가 있냐면, 오른쪽 밑에 어떤 항목이 떠 있냐면 Baba is you, Baba is you, flag is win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오른쪽 밑에는 그렇게 적혀 있어요. 자, 3번 스테이지 갈게요. 자, 손에 닿을 수 없는 곳, 뭐 이런 뜻이네요. 그래서 왼쪽 위에 보면은 Baba is you, wall is stop 이렇게 돼 있죠. 저거는 뭐 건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건드릴 수가 없고, water is sink, 이제 물에 닿으면 빠진다는 거죠. 제가 되돌리기를 이용해서 돌렸고, 시간을 돌렸고, 자, 이렇게 돌을 빠뜨려서 물을 메꿔주고요. Flag is win, flag is win. 자, 여기서는 지금 돌 하나 가지고는 저 깃발에 닿을 수가 없잖아요. 저 돌 하나 가지고는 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과감하게 이쪽을 바꿔보겠습니다. Rock is win 이렇게 바꾸면 될 것 같거든요. 짠! 이거 안 되니? Rock is win. 이게 아닌 게 벽? 조금만 더 생각해 볼까요?
Rock is win 안 돼? 아, 잠깐만, 이 push를 빼고 rock is win만 해볼게요. 됐죠? 이게 push가 있어서 계속 밀리다 보니까 그 승리 판정이 안 났었네요. 자, 네 번째 스테이지 갑니다. 여전히 손에 닿지 않는 곳에, 자, 돌을 이렇게 차근차근 밀어가지고 세 개를 정렬해서 밀면은 혹시나 어떤 일이 발생할까. 하하하하하하, 이거다, 이 자식들. <laughs> 자, 이제 해골에 닿아도 죽지 않는 상태가 됐으니까 해골을 마음 놓고 밟은 다음에 지나가서 마무리, 이렇게 하는 거였네요. 자, 5번 가볼까요? 화산입니다. Volcano. 바바는 저고요. 요거 잘못 건드리면 훅 갑니다. 그리고 Wall is stop이 아직 건재하죠? Baba is you를 건들지 않고 여기서 나갈 수 있을까요? 이거 뭐지? 아, 세 개를 한꺼번에 밀면 되지. 이렇게. 이게 Baba is you 중에 하나라도 틀어지면 바로 game over가 되기 때문에 Baba is you를 유지시켜주면서 돌을 밀고 나왔죠. 그리고 lava가 있습니다. Lava. 요 갈색 빛깔 나는 게 lava인데 여기다가 뭐를 해야지 건너갈 수 있을까요? Lava is hot, Baba is melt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바는 녹는다 라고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lava is push로 한번 바꿔볼까요? 이렇게 짠! <laughs> 그 용암 한 줄을 이렇게 쫙 밀고 나가서 깃발 먹고 마무리. 자, 6번 스테이지로 갑시다. Off Limits. 일단 기본적으로는 뭐 돌이 움직이지 않고 해골에 닿으면 죽고, 그리고 깃발을 먹으면 승리하고, Wall is stop, 벽은 움직이지 않고, 요거를 일단 바꿔줄게요. 그래서 벽을 밟고 나가봅시다. 일단은 바바는 저고요. 바바는 저고요. 그래서 저를 컨트롤 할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기서 바꿔봅시다. Wall is you로 바꿔볼게요.
제가 이제 벽이 한번 되어 봅시다. 짠! <laughs> 바바도 저고 벽도 저고, 이 벽 전체가 제가 돼서 벽이랑 깃발이랑 닿기만 하면은 승리를 하는 뭐 그런 식이었네요. 7번 스테이지 갑니다. Grass yard. Baba is you. 이거는 건들면 안 되죠. Flag. 좀 어렵네. 여기서 is를 빼올 수도 없잖아. 아, 그렇지. 아, 이게 <laughs> 아, 맨날 착각을 해요. 이게 선입견이 있다 보니까, 벽은 지나가지 못할 거라는 선입견이 있다 보니까 이 map에 그 뭐 wall is stop이라는 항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함부로 한 개를 그었던 것 같아요. 제 마음속에서. 그럼 grass is stop을 이거를 어떻게 깰 수가 없네. 근데 이 Baba is you를 이제 밀 수가 있죠. 이거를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laughs> 아니 잠깐만, 이 스테이지부터 이렇게 어렵단 말이야? 일단 끌고 나가 봅시다. 필수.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보이시죠? 이제 flag is win을 만들어 줍시다. 이렇게 짠! <laughs> 아, 간단한 건데 되게 어렵게 생각을 좀 했었네요.